안녕하세요. 매직카드 매지입니다. 오늘은 단연하게 클래시로얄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며칠 사이에 또 지금 한 5960? 5960 이제 6000을 다시 찍을 건데 한 두 판? 두 판만 이기면 돼요. 근데 두 판을 또 한 번에 이기면은 또 몰라도, 근데 또 이제 6000이 다 돼가는데 그렇게 쉽다는 보장은 없잖아요. 그리고 타고 또 석궁이 잘 먹힌다는 보장도 없고, 아무튼 오늘은 그래도 100% 두 판 만에 한 번에 올라간다는 보장은 없지만 그래도 뭐 졌다 이겼다 그렇게 해도 제가 편집으로 잘 알아서 할 테니까 일단은 그래도 영상에서는 두 판이 나갈 겁니다. 자, 아무튼 바로 두 판 바로 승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저의 현재 점수는 5965점. 두 판만 이기면 됩니다. 자, 지금 바로 가볼게요. 자, 일단 상대방 발키리. 일단 발키리 갖고는 무슨 덱인지 알 수 없죠? 어우, 라바네. 무슨 덱인지 알 수 없죠? 어우, 라바네. 아우. 일단 저 발키리부터 끊을게요. 오케이, 라바운드 어그로 끌렸죠? 이런 막을 수 있어요. 자, 반대쪽에 석궁 찌를게요. 해골비행선. 이거 한 대 맞겠네요. 아우, 내전탑을 아까 너무 왼쪽으로 깔아서, 그러다 또 가운데 깔면은 라바하운드를 못 때리니까. 약간 저 해골비행선은 못 막을 것 같은데? 하필 또 마법이 fireball이어가지고. 메가미니언도 있네. 일단 기사를 좀 빼겠습니다. 일단은 코스트는 그래도 계속 순환해야 되니까. 자, 일단 메가미니언부터 자를게요. 자, 석궁 찌를게요. 자, 석궁 많이 들어가죠? 미니언이랑 라바팝이랑 같이 쳐가지고.
자, 벌룬 들어올 수 있으니까 조심할게요. 자, 이제부터는 벌룬의 데스 데미지도 맞으면 안 돼요. 자, 일단 석궁 한 번 더. 자, fireball. 일단 로켓 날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판은 승리를 갖고 왔습니다. 근데 원래 보통은 석궁이 라바를 못 이기거든요. 원래는 석궁이 라바 못 이겨요. 왜냐면은 약간 석궁은 공중 막을 게 아처랑 뭐 뇌전탑이랑 화살인데 그 세 개도 솔직히 딱히 효율이 좋지가 않아가지고 원래 라벌 덱을 이기기 힘든데 그래도 잘 이겼네요. 자, 여러분 지금 5점 남았습니다. 5점. 6000점까지 딱 5점 남았어요. 자, 마지막 판이 될 수도 있는데 물론 지면 또 얘기가 달라지지만 그래도 근데 뭐 지면은 또 편집할 거니까. 자, 바로 가볼게요. 해골병사 갈라줄게요. 자, 상대방은 이미 6000점 넘었어요. 야, 골렘이다. 이거 찌르자. 반대쪽. 야, 이거 일단 막기는 막았는데 솔직히 이 정도면 잘 막은 거예요. 아, 근데 막긴 막았는데 이거 복제네. 이거 1분 타이밍 때 제가 불리할 수 있거든요. 왜냐면 제가 마법이 화살이고 토네이도가 아니거든요. 그 토네이도가 아닌 화살이어서 좀 걱정되는데 만약에 토네이도면 또 이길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제 석궁을 함부로 찌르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자, 암흑마녀 이거 그냥 로켓 쓸게요. 왜 암흑마녀가 복제되면 꽤 무섭기 때문에 이거 사전에 미리 미리 잘라놔야 돼요. 자, 골렘 들어오죠?
이거는 석궁을 살짝 끝에 살짝 왼쪽에 깔아 놓을게요. 일단 복제니까 진짜 매우 조심해야 됩니다. 근데 마법이 번개인가? 일단 마법도 중요하거든요. 자, 상대 복제 실수했죠? 자, 상대방 골렘 들어오죠? 자, 여기서는 로켓을 이렇게 쓸게요. 이렇게 쓸게요. 통나무 굴려주고. 와, 여러분 진짜 깔끔하지 않습니까? 원래 골렘이 석궁 카운터인데 지금 이기고 있어요. 자, 마무리. 자, 이렇게 해서 오늘 6000점 달성하였습니다. 자, 여러분 이걸 보십시오. 6000점 달성. 자, 원래 두 판 남았었잖아요. 근데 그 두 판을 솔직히 그 두 판 중에 한 판은 져서 다시 할 줄 알았는데 편집 없이 해서 괜찮긴 하네요. 두 판을 그냥 연속으로 이겨버렸습니다. 특히 이 골렘, 이거 골렘 복제덱 산성이 너무 안 좋았는데 그걸 극복하였습니다. 상대방 트로피 볼게요. 최대 트로피 6217점. 저보다 살짝 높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골렘을 제가 잘 봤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은 6000을 찍었고요. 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클래시로얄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매직카드의 매직이었습니다. 굿바이.